네, 우리 기술 지금 잘 또 올라왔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의미 있는 저점을 이탈하면서 개미 다 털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숨도 안 쉬고 지금 계속 올라가죠. 예, 최저점이 얼마입니까? 수요일 날. 네, 3,100원대를 딱 찍고 나니까 그때부터 계속 올라갑니다. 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저점 대비해서 30% 가까이 올라갔어요. 예, 기가 막힌 상승 거의 25% 올라갔습니다. 25% 바닥 대비해서. 그러니까 개미 털기가 이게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개미 털기에 당하게 되면은 멘탈이 완전 나가버려 가지고 다시는 우리 기술을 쳐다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정이 떨어져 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세력은 오 그래 오히려 좋아 thank you 그러면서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겁니다. 예, 개미가 터는 거, 개미가 털리는 거, 개미가 물량을 던진다고 하더라도 세력은 전혀 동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물량을 받아먹고 계속 올려 보낸다. 그래서 월봉상의 흐름을 지금 잘 만들었습니다. 일단 윗꼬리 음봉이 크게 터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해 드렸는데 결국에는 이번 달 8월 달에 저점을 찍었죠. 예, 추가 여기 대비해서 15% 하락을 시켰다가 밑꼬리 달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강하게 힘을 쏠 수가 있습니다. 주가를 월봉을 6월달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이 미친 상승 130% 올라갔던 이 장대 양봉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올라왔다. 물론 반토막 나긴 했지만은 들어온 물량에 비해서 나간 물량이 턱없이 부족하고, 그리고 이번 달 밑꼬리를 만들면서 개미 털고 올라오는 패턴을 만들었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어찌됐든 지금 전고점 여기 라인까지는 아직 못 갔습니다. 5,800원 라인, 5,800원 라인까지 일단 한번 만나러 가야죠. 그리고 쇼부를 봐야 됩니다. 뚫으면 그때부터는 10,000원, 20,000원 가는 겁니다. 월봉상 흐름 나쁘지가 않아요. 예, 지금 개미 다 털렸고 충분히 야금야금 이렇게 올라가다가 단봉 이렇게 세우다 갑자기 장대 양봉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겠고, 단기적인 목표가는 한 4,600원 부근, 4,600원에서 4,700원 라인, 여기를 못 뚫고 꼬리 만들면서 빠지면 또 시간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익절하실 분들은 뭐 4,500원대, 4,600원대 이러한 라인에서 일부라도 익절하시고 돌파하면 쭉쭉 가는 건데, 일단 여기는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한 번에 뭐 스무스하게 그냥 뚫기는 어렵다. 예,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 우리가 잘 지켜보다가 익절을 빠르게 취할 것인가. 예, 하락의 모양이 만들어지면은, 예, 굳이 우리가 그걸 뭐 마음고생할 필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예, 그래서 본인의 그런 스타일, 매매 성향에 따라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응을 각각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소림사 사본의 핵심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아끼기 위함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신호 매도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